변호사 내용증명은 일반인들이 봤을 때 굉장히 좀 빡세게 느껴지거든요.
그렇죠. 변호사까지 선임을 해서 그렇게까지 할 게 있냐, 우리 사이에.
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봄의 대표 변호사 정현주.
법률사무소 봄 대표 변호사 이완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내용증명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네.
이 내용증명이라는 거는 다들 아시다시피 일반적으로는 전세보증금 반환 할 때나 아니면 계약 해제 이런 것들 통보하는 것 같이 본격적인 소송 진행하기에 앞서서 보내기도 하고, 합의금이나 손해배상 이런 것들을 청구하기 위해서 보내기도 하죠. 내용증명 자체는 법적인 효력은 없잖아요, 원칙적으로.
그렇죠.
예. 근데 계약 취소의 의사표시 또는 이행의 최고가치, 소송적인 측면에서 이러한 의사표시를 이때 내용증명의 방법으로 보냈다, 이런 것들을 증명하기 위한 용도로도 쓰이기 때문에 아주 의미가 없는 것은 아니죠.
네. 네네.
다만 이제 내용증명을 보면은 당사자가 보내는 경우도 꽤 있고, 당사자가 주고받는 내용증명을 저희가 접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제 꼭 변호사한테 이런 내용증명을 의뢰할 필요가 있느냐?
그렇죠. 비용을 들여가며.
예. 변호사 내용증명을 쓰게 되면 내용적인 측면에서 어떤 차이가 있느냐? 사실 저희도 내용증명도 많이 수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상황에서 이러한 부분들을 좀 설명드리는 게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과연 이 변호사 내용증명 언제 써야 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굳이 비용을 들여가며 내가 직접 쓸 수도 있는 내용 증명을 변호사한테 맡겨야 되는 경우들이 꼭 있습니다.
네.
네, 그런 경우를 좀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은, 전세 보증금을 만약에 반환을 못 받는 그런 상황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집주인분한테 여러 번 얘기했어요. 전세 보증금 빨리 반환해달라. 우리 이사 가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계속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 집이 빠져야 준다라든지 사정이 어쩌고 저쩌고 계속 그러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 당사자 간에 계속 얘기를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내 말이 좀 씨알도 안 먹힌다, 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때 갑자기 변호사를 선임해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갑자기 태도가 확 바뀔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왜냐면은 입주국 입장에서는 기다려달라, 자기 사정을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변호사를 선임해서 변호사 내용증명을 보내는 거죠. 그러면 변호사 내용증명은 일반인들이 봤을 때 굉장히 좀 빡세게 느껴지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네.
변호사까지 선임을 해서 그렇게까지 할 게 있냐, 우리 사이에.
왜, 굳이 왜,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거든요.
예, 그런 얘기 많이.
그거를 변호사가 하면 느낌이 다르다는 거죠.
네.
만약에 언제 언제까지 보증금 반환을 하지 않으면 저희로서는 어쩔 수 없이 법적인 절차를 밟을 수밖에 없음을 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쓰면은 아, 변호사가 이렇게 쭈르륵 이름이 있고 막 도장까지 찍어가면서 내용증명을 보내면은 아, 이 사람이 정말 진지하구나 라는 느낌을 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렇게 진지하게 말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상호 간에 계속 어떻게 보면 소모전하고 있을 때는 그게 좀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그때는 내용증명을 이제 변호사가 보내게 됩니다. 또 두 번째는 상대방과 합의를 해야 되는데 직접 연락하기가 껄끄러운 경우가 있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뭐 학교폭력 문제가 생겼다. 그래서 내가 이제 가해자 어머니인데 피해자 부모님한테 연락을 해서 합의금을 지급하고 싶은데 연락을 받지도 않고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지금 저는 학교폭력 예를 들었지만 치료비 같은 거를 좀 줘야 되거나 아니면은 이제 적절한 이제 합의금이 지급이 되면은 바로 종결이 되는 사건인데 합의서를 또 어떻게 작성해야 될지도 모르겠는 거예요. 괜히 또 돈만 주고 또 내가 그냥 손해보는 거 아닌가. 명확하게 우리가 합의가 되면 합의서를 명확하게 또 작성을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또 내가 혼자서 하려니까 너무 힘든 거죠.
네.
상대방한테 연락하는 것도 좀 어렵고 합의금을 지급한 이후에 합의서를 작성한다든지 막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내가 혼자서 하기는 도저히 어려울 때, 그리고 반대로 합의금을 받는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돈 달라고 하면 잘못하면 공갈이 되잖아요. <laughs> 어쨌든 합의금을 서로 조율해가지고 깔끔하게 좀 정리를 해야 될 때는 내용증명을 보내는 게 낫죠. 변호사가 직접 이러이러한 사건이었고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지급할 의사가 있습니다. 이거 관련해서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합의금을 좀 받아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지금 귀하의 어떤 이런 행동들은 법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어서 우리가 소송을 충분히 진행할 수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어떤 합의를 할 의사가 있으시면 연락을 주십시오. 합의 진행 과정에서 변호사 내용증명이 필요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특히나 이제 뭐 내용증명 작성 과정에서 또 이제 이 사건을 통해서 얼마나 합리적인 협의가 될 수 있는지도 가늠할 수 있다는 점에서 내용증명이 보내는 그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에서 변호사와 소통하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내용증명을 보낸다는 거 이제 마지막으로 소송 전 단계기는 해요.
네.
그러니까 내가 손해배상 소송을 하기 전에 이 사람이 과연 얼마만큼의 손해배상금을 지급할 의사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알아보는 과정이기도 하거든요.
네.
만약에 내가 손해가 그렇게 막 크지 않아요. 금전으로 환산했더니 뭐 한 1,000만 원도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당장 500만 원을 들여서 변호사 선임해서 이 사람한테 소송하기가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보다 훨씬 더 적은 금액으로 이 사람한테 내용증명을 보내서 이 사람의 어떤 의사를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보고 이 사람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아예 그냥 무시한다 이러면 그때는 소송을 할 수도 있는데, 이 사람의 의사를 모르는 상태에서 소송이 들어가는 것보다는 이 사람의 의사를 충분히 확인하는 절차를 거치고 그 다음에 만약에 거기서 정리가 되면은 나도 어떻게 보면은 금전적으로 이득이고 저쪽도 변호사를 또 선임할 어떤 수고를 또 덜 할 수 있으니까 그 사람의 의사를 좀 확인하는, 그러니까 소송적으로 갔을 때 어떤 좀 부담스러운 상황일 때 내용증명을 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혼자서 하기에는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내가 변호사를 선임했고 이 부분을 통해 가지고 내가 너의 의사를 좀 확인해 보려고 변호사 내용증명을 보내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변호사 내용증명 필요성, 그리고 변호사 내용증명이 어떠한 의미가 있고 어떻게 내용적으로 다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